많은 분들이 내 은퇴 이후와 노후를 책임질 연금저축 펀드에 어떤 ETF를 담아서 어떤 비율로 운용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시죠? 수많은 영상을 봐도 갈피를 잡기 어려우셨다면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연금저축 펀드의 특성에 맞춰서 어떤 ETF를 선정하고 운용해야 되는지, 그 비율은 무엇이고 나의 상황에 맞춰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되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연금저축펀드의 특성을 알 필요가 있는데요. 연금저축펀드는 최소 5년, 최장 몇십 년을 운용해야 하고 내 노후소득을 보장해야 하므로 하락장에서도 안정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따라서 안정성과 수익률을 동시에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는 세액공제 효과와 더불어 과세이연에 대한 혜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 계좌 같으면 국내 상장 해외 ETF를 통해 해외에 간접 투자하게 되면 시세 차익에 대해서 세금이 있고 국내 배당주에 투자하게 돼도 배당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하지만 연금저축펀드를 통해서 투자를 하게 되면 이 세금은 우리가 연금을 개시하는 55세 이후로 과세이연할 수 있고 낼 때도 저율과세 세금을 내게 됩니다. 우리는 그동안 과세이연을 바탕으로 복리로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죠. 따라서 우리가 이런 혜택을 이용해서 운용할 필요가 있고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은 이와 같이 해외 투자의 시세 차익 부분과 국내 투자의 배당 부분입니다. 자, 이런 연금저축 펀드의 특성을 바탕으로 세 가지 정도 기준을 가지고 오늘 말씀드릴 상품을 선정해봤습니다. 첫째, 10년, 20년 묶어둘 수 있는 상품인가? 둘째, 수익률과 안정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가? 셋째, 연금저축 펀드의 과세이연과 세금 혜택을 볼 수 있는 상품인가? 이런 조건을 바탕으로 추천드릴 첫 번째 상품은 최근 1조 원의 순자산을 돌파하고 정책의 수혜까지 예상되는 플러스 고배당주입니다. 플러스 고배당주는 대표적인 국내 월 배당 ETF로 국내 주식시장에서 미래 예상 배당률이 높은 상위 30개 기업에 투자합니다. 2013년 첫 분배금 지급 후 지난해 월 분배 도입 전까지 11년간 연평균 10.1%의 높은 배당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게다가 다른 고배당 ETF와 비교해도 수수료가 낮고 월배당으로 복리의 주기를 월 단위로 가져갈 수 있어서 복리의 효과를 누리기 좋습니다. 게다가 15.4%의 배당 소득세를 내지 않아도 되니 과세 이연에 따른 복리의 효과를 누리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 배당 성향이 높은 상장사의 배당소득에 대해서 분리과세를 추진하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법안이 발의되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를 위한 정책들이 추진되고 있어 장기적으로 시세차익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성장에 따른 ETF의 시세차익 효과를 볼 수 있는 ETF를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미국에 투자하는 S&P 500, 나스닥 100 ETF입니다.
두 ETF는 모두 미국을 대표하는 지수 ETF인데요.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전세계 주식시장의 50, 60%를 차지하고 있고 글로벌 경제를 대표하는 기업과 AI, 클라우드 등 신기술을 주도하는 세계 1위 경제국이기 때문에 투자를 해야 된다면 미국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걸 반증하듯이 최근 10년간 연상승률은 S&P 500은 11%, 나스닥 100은 17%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지수는 정기적으로 종목 교체와 비중 조절이 이루어져서 ETF가 알아서 시장을 따라가기 때문에 오랜 시간 신경 쓸 필요 없이 장기 보유에 최적화된 인덱스 ETF입니다. 추천하는 ETF는 아무래도 수수료가 가장 저렴한 타이거 S&P 500, 타이거 나스닥 100 ETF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코덱스 MSCI 선진국 ETF입니다. S&P 500이나 나스닥보다는 안정성에 초점을 둔 ETF로 내 노후 자금이 미국 중심의 ETF만 담기에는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ETF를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ETF는 미국을 포함한 일본, 프랑스, 캐나다, 영국 등 23개의 선진국에 분산 투자하는 상품으로 글로벌 분산 투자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IT, 금융, 헬스케어 등 다양한 섹터에 분산 투자돼 있어 안정성과 성장성을 함께 노릴 수 있고 최근 5년간 수익률도 약 100% 수준으로 준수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연금저축펀드에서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상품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성장과 배당 측면에서 맞는 ETF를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무조건 배당이면 배당, 성장이면 성장, 한 종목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연금저축인 만큼 나이대에 맞춰서 전략을 다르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본인이 연금 개시까지 시간이 많은 2030이시라면 성장에 좀 더 초점을 두시고 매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40대는 성장과 배당형을 7대 3을 가져가셔서 배당을 좀 더 늘리고, 50대는 배당을 최대 절반까지 편입해 은퇴 직후 현금 흐름에 대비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마무리를 해보자면 우리는 연금저축펀드의 특성인 노후소득을 위한 안정성과 수익률에 바탕을 둔 투자를 해야 하고, 더불어 과세이연에 대한 혜택을 최대로 볼 수 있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따라서 배당 측면에서는 플러스 고배당주 ETF를 통해 배당금 과세이연을 통한 복리를 추구하고, 성장의 측면에서는 세계 1위 경제국인 미국에 투자하는 S&P 500, 나스닥 100 ETF를 통해 미국에 투자하고, 또 미국을 포함한 선진국에 투자하는 코덱스 선진국 MSCI ETF를 통해 투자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불어 본인이 연금 수령까지 시간이 있다면 성장을 추구하시고 점차 배당을 늘려 현금 흐름에 대비하는 방식으로 가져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